자, 오늘은 대구 잡으러 나왔습니다. 추석 밑에 뭐 매운탕거리 조금 준비해 보려고 혼자서 예, 단독 조업 출항했습니다. 지금 포인트 도착하자마자 어, 입질하고요. 현재 백삼십 미터입니다. 왕돌 등해 포인트. 지금 육십팔 미터 남았고요. 그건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바닥이 백삼십 미터 나옵니다. 삼십칠 미터 남았습니다. 이렇게 커 보이진 않아요. 자, 삼 미터 고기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 괜찮습니다. 오, 큰데요. 잠시만요. 올려놓고 카메라 한 손으로 들고 해, 하기 때문에 드롭봉, 드롭봉, 드롭봉 한번 해볼까? 드롭봉, 드롭봉, 핸드폰 놓칠라. 드롭봉. 어휴. 오, 쇼크가 영 점 육 호라. 오, 오, 사이즈 좋은데요. 사이즈 좋습니다. 첫 고기입니다. 더블 히트입니다. 어휴, 안 감깁니다. 그래도 조금 잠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바닥에서 한 오 미터 떠서 뭅니다. 요거는 그래도 많이 올라왔네요. 팔십칠 미터. 얌전히 올라오는데요. 더블 히트. 이십팔 미터 남았고요. 칠십사 미터 남았습니다. 자, 고기 보입니다. 나머지는 핸들로. 와, 사이즈 좋아요. 와, 멋집니다, 사이즈. 자, 요거는 삼십칠 미터 남았습니다. 와, 지금 올라온 건 더 큽니다. 이제 낚시 시작한 지 한 시간이 채 안 됩니다. 와, 사이즈 대박입니다. 와, 사이즈 대박입니다. 또 더블 히트입니다. 자, 구십오 미터 남았고 내려가면 뭅니다. 팔십팔 미터 남았고. 와, 대박입니다, 대박. 야, 이거 쿨러가 이래갖고 조기팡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힘쓰니까 드래그 좀 풀어야 됩니다.
이번엔 두 대가 거의 비슷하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두 마리 다 놓고 앵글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오. 자, 또 한 마리, 한 마리 더. 랑데뷰. 와, 사이즈 대박입니다. 사이즈 대박. 또 더블 히트입니다. 아, 고기 보이기 시작합니다. 요거는 이십일 미터 남았고요. 왕돌초입니다. 아, 사이즈 대박입니다, 오늘. 두 마리.